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순활입니다. 지난 2020년 4.15 총선 이후 지금까지 3년 반 동안이나 선거 부정 의혹이 끊임없이 제기됐지만 한국의 제도권 언론은 이를 의식적으로 외면해왔습니다. 그동안 선거 무효소송 재검표와 재판 진행 과정에서 정상적인 판단력과 상식을 가진 사람이라면 당연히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는 일들이 속출하는데도 좌파 매체는 물론이고 대다수 비좌파 주류 매체들까지도 전혀 문제의식이 없이 아예 터부시했다고 해도 지나친 말이 아닙니다. 그러나 최근 국정원의 충격적인 선관위 합동 보안점검 결과가 발표되고 그동안 설마 하는 생각을 가졌던 상당수 국민 중에도 한국의 선거관리 시스템에 현재 뭔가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드디어 제도권 주류 언론들도 선거 부정 의혹을 본격적으로 다루기 시작하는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동아일보 계열 종편인 채널A는 토요일인 10월 21일 오후 앵커인 동정민 기자가 진행하는 동앵과 뉴스타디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국정원은 투표 조작 가능, 부정선거 진짜 있었나라는 방송을 내보냈습니다. 4.15 총선 선거 부정 의혹 진상규명을 촉구해온 애국 시민들 입장에서 보면 전체 내용이 다소 미흡한 면도 없지 않지만 아직 4.15 총선 선거 부정 의혹에 대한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적어도 국정원의 선관위 보안점검에서 드러난 우리 선거 시스템의 문제점을 있는 그대로 시청자들에게 상세히 소개했다는 점에서 상당히 주목할 만한 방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동정민 앵커가 진행한 이 프로그램의 주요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앵커인 동정민 기자는 경칭으로 방송을 진행했지만 그 내용을 편의상 평칭으로 바꿔서 전달해드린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동정민 앵커는 프로그램 모두에 국정원 발표 이후 시청자들이 많은 댓글을 달아주었다고 소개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댓글의 주요 내용, 즉 부정선거에 대해 수업 좀 해주십시오. 언론에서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이런 댓글들이 많이 올라갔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살펴봤다면서 먼저 사전투표 문제를 이야기합니다. 동정민 앵커는 사실 선거 때마다 나오는 불신은 사전투표 여기서 시작이 된다. 선거 당일에 혹시나 무슨 일이 생기면 투표를 못하게 되니까 본투표 전에 유권자들이 자신의 권리를 행사하라고 만들어진 제도다.
그런데 이 사전투표라는 게 투표를 한 이후에 투표함을 한동안 어딘가에 보관해야 하다 보니까 그 보관 과정과 보관함을 옮기는 과정 속에서 내 한 표가 잘못 왜곡되는 건 아닌지 불신과 우려가 커지는 것이다 라면서 그 우려 때문에 국가정보원 그리고 중앙선관위 한국인터넷진흥원이 함께 이번에 조사를 한 것이다. 어떻게 점검을 했냐 하면 선관위 내부망을 해킹해서 들어가 본 것이다. 혹시 해킹이 가능한가 조작이 가능한가 봤더니 그 결과가 우려스럽다는 것이다. 조작이 가능하다는 것이었다라고 소개했습니다. 이어서 그러면 두 가지 의문이 든다. 조작이 가능하면 부정선거까지 가능한가? 실제로 과거에 조작이 있었던 건 아닌가? 이 의문을 국정원 발표 내용을 바탕으로 풀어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허술했던 선관위 보안 어느 정도였길래 라는 제목으로 그는 다음과 같이 소개합니다. 부정선거는 가능한가라는 질문에서 국정원은 가능하다라는 결론을 냈다. 나쁜 마음을 먹으면 해킹도 되고 조작까지 되더라는 것이다. 그런데 더 우려가 되는 건 투표 쪽도 조작이 되고 개표 쪽도 조작이 되더라는 게 국정원의 결론이다 라면서 투표 쪽부터 살펴보자. 통합선거인 명부 시스템이라는 게 있다. 지난 대선 때 우리나라 유권자 수가 4,419만 7,692명이었다. 이 유권자의 이름, 지역, 투표 여부가 이 통합선거인 명부 시스템에 다 들어가 있다. 이걸 바탕으로 유권자들이 빠짐이 없는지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거다. 그래서 해킹해서 들어가 봤더니 예를 들어 제가 투표를 했다. 분명히 투표지를 넣었다. 그런데 이걸 조작을 해서 투표 안 한 것처럼 사라진 것처럼 할 수 있더라는 것이었다. 나쁜 마음만 먹으면 일단 지금 이 전제가 있는 거다. 두 번째는 한 유권자가 투표를 안 했다. 투표를 안 했는데도 마치 한 것처럼 할 수 있더라. 기권을 했는데 기록상 투표가 된 것처럼도 조작이 가능하더라는 것이다. 심지어 유령 유권자도 가능하더라는 것이다. 예를 들어 홍길동이란 이름은 유권자에 없는데 마치 실제로 그런 유권자가 있는 것처럼 통합선거인 명부 시스템에 올릴 수도 있더라는 것이다. 이 세 가지 모두 해킹과 조작이 가능하더라는 게 국정원의 조사 결과다. 두 번째, 선관위 내부 시스템도 들어갈 수 있더라는 것이다. 선관위 내부 시스템에는 사전투표 용지가 들어가 있다. 사전투표하려면 투표장 가서 투표용지 한 장 받아서 기표를 해야 되지 않는가. 그런데 그 시스템에 들어가서 사전투표 용지를 마음대로 출력해서 기표해서 내면 그건 완전히 부정선거다. 그런데 실제 사전투표 용지 그대로 출력이 가능하더라는 것이다.
사전투표를 보면 QR코드가 있다. 투표 용지마다 개별 QR코드가 들어가 있어야 된다. 또 직인이 찍혀져 있다. 이걸 청인이라고 하는데 선관위 직인이 찍혀 있어야 된다. 그리고 또 용지 밑에 보면 투표관리관, 그러니까 이 투표가 어디서 이루어졌는지 관리관의 직인, 사인, 즉 개인 도장이 찍혀 있어야 된다. 투표 용지를 몰래 출력해도 그런 것들이 제대로 없으면 가짜인 것이다. 그런데 문제는 실제로 존재하는 QR코드 그대로 투표용지가 뽑혀 나오더라는 것이다. 그리고 이 직인도 조작할 수 있다는 것이다. 이 직인 이미지를 갖다 붙여서 위조를 할 수 있더라는 것이다. 아주 극단적으로 나쁜 마음 먹으면 통합선거인 명부 시스템에 투표를 안 한 사람을 투표한 걸로 조작해놓고 여기에 조작된 사전투표 용지를 넣으면 밝혀내기가 어려울 수도 있다는 이야기다. 동정민 앵커는 이어서 총선 대선 외에 각 정당 선거관리 시스템과 관련된 문제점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총선, 대선 같은 선거 말고 선관위는 선거 위탁관리도 한다. 국민의힘이나 민주당 전당대회 하지 않는가. 그럴 때 공정한 투표가 이루어지도록 선관위에 위탁을 한다. 이 투표들은 투표소에 가서 투표하는 게 아니라 온라인으로 투표를 한다. 온라인 투표라는 건 예를 들어 제가 당원이라고 치자. 특정 후보에게 투표를 하고 싶다. 그러면 제가 당원이란 걸 정확히 온라인 투표하기 전에 입증을 하고 들어가야 될 것 아닌가. 아무나 들어가서 내가 당원이라고 해서 찍으면 안 되지 않는가. 본인 확인 절차를 거쳐야 하는데 그게 허술하더라는 것이다. 아무나 가서 그냥 특정 후보 찍을 수 있게 이게 뚫리더라는 것이다. 해커가 사실상 대리투표를 해도 밝혀내기가 어렵다는 것이다. 네 번째, 선상부재자 투표라고 원양어선처럼 멀리 배 타고 나간 사람들은 투표장에 오기가 어렵지 않은가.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배 안에서 부재자들 투표를 따로 한다. 미리 배에서 투표하면 그 투표 용지를 받아가지고 그걸 이제 개표할 때 합산을 하는데, 여기서 뭐가 중요하냐면 비밀이 지켜져야 되는 것이다. 제가 1번 후보 혹은 2번 후보를 찍었는데 그게 밝혀지면 안 되지 않은가. 이런 투표 정보가 시스템으로 다 등록이 돼 있는데 해킹해서 들어가 봤더니 이건 예시지만은 채널 A호를 타고 있는 제가 기호 1번에 투표를 했는데 누구에게 투표했는지 볼 수 있더라는 것이다. 그러니까 비밀 투표가 지켜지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이다. 개표에 있어서도 지금 문제가 있더라는 것이다. 이건 더 문제다. 왜냐하면 제가 예를 들어 4번 후보를 찍었는데 마치 3번 후보 찍은 것처럼 잘못 개표가 되면 안 되지 않는가. 그러면서 동정민 앵커는 개표 시스템의 조작 가능성, 심각한 문제점을 소개합니다. 개표 시스템이라는 게 있다. 개표 결과가 거기서 집계가 되다 보니까 얼마나 중요하겠는가.
절대 뚫리지 말아야 할 이 개표 시스템도 해킹을 시도해보니까 뚫리더라는 것이다. 예를 들어 지금 현재 개표가 진행 중인데 후보 1번에게 10만 표가 갔다. 그런데 해킹을 통해서 조작을 해서 마치 1번 후보가 100만 표를 얻은 것처럼 조작이 되더라는 것이다. 두 번째, 투표가 끝나면 투표함을 다 모아서 개표소로 간다. 개표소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1차적으로 투표 용지들을 투표지 분류기라는 것에 넣는다. 1번 후보에 투표한 건 1번 쪽으로, 2번 후보 찍은 건 2번 쪽, 3번 후보 찍은 건 3번 쪽으로 분류가 된다. 그런데 만약에 나쁜 마음을 먹고 해킹 프로그램이 들어있는 인가받지 않은 USB를 분류기에 연결을 한다. 정상적이라면 이게 작동하지 말아야 한다. 인가받지 않은 USB를 꽂았으니까. 그런데 이 해킹 프로그램이 든 USB를 꽂았더니 분류기가 작동을 하더라는 것이다. 당연히 1번 후보 투표용지는 1번으로, 2번 후보 투표용지는 2번으로 분류가 돼야 하는데 이 해킹 프로그램을 꽂으면 2번 후보 투표용지가 1번 후보 쪽으로 분류가 되도록 할 수 있더라는 것이다. 여기까지만 보면 이거 완전히 선거 조작 세상 같지 않은가. 우리가 또 냉정하게 살펴야 한다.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제가 정리를 한번 해보겠다. 이러면서 동정민 앵커는 이번에는 선관위의 반론을 소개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선관위의 반론, 선관위의 해명 혹은 선관위의 주장입니다. 아마 이 방송을 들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은 선관위의 해명을 들으면 도대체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생각이 바로 드시겠지만, 이건 채널A 방송에서 양쪽의 입장을 함께 소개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소개한다는 점을 미리 이해를 하시고 선관위 해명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부정선거가 가능한가? 국정원은 가능하다고 얘기를 했다. 선관위 반론도 좀 살펴보겠다. 선관위는 불가능하다고 얘기한다. 선관위의 입장은 기술적으로 최악의 경우를 상정하면 가능할 수도 있으나 현실적으로 그럴 일은 없다는 것이다. 이번에 국정원, 선관위, 인터넷진흥원이 같이 한 게 선관위 내부 및 해킹을 한번 해본 거지 않은가. 이게 해킹에 뚫릴 수 있었던 건 선관위가 뚫을 수 있게 내부망을 열어줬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게 선관위의 주장이다. 그리고 보안관제 시스템이라는 게 있어서 만약에 해킹의 내부망이 뚫리면 이 보안 시스템에 따라서 바로 감지가 된다는 것이다. 그런데 이 보안 시스템을 이번에 꺼놨기 때문에 뚫린 게 발각되지 않은 거라고 선관위는 주장을 하고 있다. 예를 들어서 통합선거인 명부 시스템이 뚫려서 실제로 투표를 한 사람도 안 한 것처럼, 안 한 사람이 한 것처럼 조작할 수 있더라고 앞서 말씀을 드렸는데, 선관위 이야기는 실제로 조작이 되려면 이 보안관제 시스템을 불능 상태로 만들어 버려야만 가능한 거다. 그러려면 선관위에 내부 조력자가 있어야만 가능하다고 말한다.
두 번째, 내부 시스템을 통해서 사전투표 용지를 무단으로 빼낼 수 있고 심지어 QR코드, 청인, 사인 모두 조작도 가능하더라는 게 지금 국정원 발표지 않은가. 그런데 완전 범죄가 되려면 사전투표용지 뽑아서 위조로 투표 조작하고 실제로 그 표가 개표돼 결과에 합산되려면 다른 단계가 더 필요하다는 게 선관위의 설명이다. 투표용지 발급기와 전용 드라이버, 프로그램까지 다 조작해서 갖추어져야만 실제 사전투표용지를 조작할 수 있다는 것이다. 그리고 투표용지 분류기에 해킹 프로그램이든 미인가 USB를 꽂으면 2번 투표용지가 1번으로 갈 수 있다는 건 실제로 선관위도 문제가 있을 수 있다고 한다. 하지만 이 분류기로는 1차적으로 분류만 할 뿐이지 그 이후에 다 손으로 일일이 수개표를 한다. 그리고 이 수개표하는 자리에는 선관위 직원 외에도 공무원, 각당 여야 참관인까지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것이라고 선관위는 말한다. 조작을 하려면 1단계부터 5단계까지 있는데 2, 3단계까지는 혹시나 조작이 가능하더라도 끝까지 최종 조작까지 가기에는 너무나 거쳐야 할 단계들이 많으니까 부정선거까지 가는 건 불가능하다고 선관위는 이야기를 한다. 하지만 국정원은 이번에 무슨 특수한 기술이 아니라 국제적으로 널리 쓰이는 해킹 수법 정도로 들어가 봤더니 뻥뻥 뚫리더라고 발표했다. 예를 들어 실제로 나쁜 마음 먹고 선관위 내부 사람을 포섭해서 내부망을 열어준다면 실제로 투표용지 발급기, 전용 드라이버 프로그램까지 확보가 된다면 조작이 가능할 수도 있지 않나. 국정원과 선관위 간 인식 차이가 있다. 여기서 그러면 실제로 부정선거가 있었을 가능성은 없는 걸까? 선관위는 불가능하다고 단언한다. 국정원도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 흔적이 없다. 부정선거가 일어날 가능성은 있으나 지금 현재까지 부정선거가 벌어진 흔적은 없다는 게 국정원의 발표 내용이다. 참고로 여기에서 그 흔적이 없다는 것은 그런 일이 절대로 없었다는 의미는 아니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왜냐하면 4.15 총선 그 문제의 서버를 선관위는 이미 다 없애버렸습니다. 따라서 현재 남아있는 데서 그 흔적이 남아있을 리가 없는 것이죠. 따라서 흔적이 없다는 말이 바로 4.15 총선에서 선거 부정이 없었다는 말로는 해석될 수 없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동정민 앵커는 이어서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부정선거 사전투표 조작 논란이 지난 총선 때 불이 붙었었는데 이렇게 말하는 게 정확한 것 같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 투표용지를 모두 점검해 본 건 아니기 때문에 부정선거 없었다고 단정할 수는 없으나 지금까지 부정선거가 있었다는 흔적은 발견된 게 없다는 게 정부의 공식 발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다.
다만 선관위가 북한의 해킹에 뚫린 적은 있었다는 게 이번 선관위 점검 결과다. 그러니까 투표 과정이 뚫렸던 건 아니고 선관위 직원 PC가 뚫린 적이 있었다는 것이다 라면서 북한에 의한 해킹과 관련된 내용을 설명합니다. 북한의 대남 공작을 주도하는 기구인 정찰총국에서 운영하는 해커들이 있다. 가장 유명한 게 김수키라는 해커 조직인데 2014년에 한국 수력원자력이 뚫리면서 원전 도면이 유출된 적이 있고 또 국가안보실 직원이 마치 이메일을 보낸 것처럼 됐었는데 알고 보니까 김수키가 들어가서 해킹을 했던 일이 있었다. 그런데 선관위 PC도 이 김수키 해킹 조직에 한번 뚫렸다라는 것이다. 선관위 직원에게 악성 코드를 딱 보낸다. 그러니까 정체불명의 이메일을 그럴듯하게 보내서 그걸 클릭하면 이제 악성 코드가 내 PC에 자동적으로 심어지는 것이다. 이 악성 코드가 심어지면 이 해커가 마치 자기 컴퓨터처럼 그 컴퓨터를 다 들여다볼 수 있는 거다. 그런 식으로 해서 선관위 직원 PC 안에 보관되어 있던 밖으로 나가서는 안 되는 대외비 문건이 빠져나간 적은 있더라는 게 이번 국정원 조사 결과다. 동정민 앵커는 이어서 선관위에 대한 불신 문제를 지적합니다. 이것도 살펴봐야 한다. 선관위는 자꾸 부정선거 없었다, 부정선거가 불가능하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지금 선관위의 신뢰가 많이 떨어져 있다. 선관위 역할의 핵심이 뭔가? 공명선거지 않은가? 그런데 이 선관위에 대한 불신이 커지는 이유, 이번에도 조사해보니까 보안이 너무 허술하더라는 것이다. 예를 들어 선관위 내부망이 얼마나 중요한가? 거기에는 저희가 살펴봤듯이 투표 용지도 거기에 들어있고 유권자 이름도 거기서 등록이 되고 그리고 개표도 거기서 다 집계되고 해야 되니까 절대로 뚫리면 안 되는 것 아닌가? 그 망에 접속할 수 있는 사람은 아주 극소수의 정말 그 일만 하는 사람, 그리고 나중에 누가 들어갔던 건지 다 파악이 되는 그런 사람들만 들어가도록 그렇게 철통 보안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내부 통신망이 직원망과 분리가 안 돼 있더라는 것이다. 그러니까 통신이 이어져 조금만 손쓰면 직원망으로 이 내부망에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더라는 것이다. 게다가 심지어 내부망으로 들어가는 비밀번호가 1, 2, 3, 4, 5더라는 것이다. 개인도 이렇게 요즘 비밀번호 안 하지 않는가? 이렇게 선관위의 보안의식이 허술하더라는 것이다. 그래놓고 선관위가 자체적으로 보안점수 100점 이렇게 과거에 제출을 했더라는 것이다. 그런데 이 기준 그대로 이번에 국정원이 선관위와 함께 조사를 해봤더니 31.5점밖에 안 됐다고 한다.
동정민 앵커는 이어서 국정원의 선관위 합동보안점검 결과 발표 시기를 둘러싼 논란과 관련돼서 팩트체크를 해봅니다. 이거 하나 마지막으로 짚고 가자. 이번 선관위에 대한 보안점검 발표 시점이 논란이 됐다. 선관위가 투표 개표 시스템이 해킹에 너무 취약하더라 이렇게 국정원이 발표를 했더니 더불어민주당이 왜 이 발표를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전날에 하느냐며 시점을 문제 삼은 것이다. 민주당 입장에서는 사전투표에 대한 불신 키워서 거기에 대해 반발하는 여당 지지층들을 본투표로 많이 나가게 하기 위해서 사전투표 불신을 일부러 조장한 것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하는 것이었다. 이게 국감 과정에서도 논란이 됐지만 알고 보니까 이런 거였다. 보안점검은 국정원, 선관위, 한국인터넷진흥원이 7월 17일에서 9월 22일까지 한 두 달간 같이 조사를 한 것이다. 원래는 추석 전인 9월 22일에 이 3자가 같이 점검 결과를 발표하려고 했었다고 한다. 그런데 국정원과 선관위 두 쪽 의견이 갈린 거였다. 국정원 입장에서는 문제가 심각하다고 발표를 하려고 한 거고, 선관위 입장에서는 일부 허술한 부분이 발견은 돼서나 이게 엄청 심각한 문제는 아니다라고 발표를 하고 싶은 것이었다. 의견 충돌이 벌어진 것이다. 그래서 싸우다가 10월 10일에 따로 발표하자라고 된 것이다. 그날 국정원은 선관위가 해킹에 취약하다. 그 직후 선관위는 기술적으로는 가능하나 여러가지 종합해 봤을 때 부정선거까지는 불가능하다. 보도자료를 각각 냈다. 이 문제는 10월 10일에 따로 발표하기로 국정원과 선관위가 합의한 날짜에 발표했다는 게 지금까지 나온 진실인 것 같다. 선관위도 그 부분을 인정을 했다. 이 부정선거라는 건 절대로 이루어져서는 안 되는 거다. 선거가 뭔가? 민주주의의 기본 원칙이다. 그래서 늘 정통성을 따지지 않는가. 선거를 거쳐서 선출된 거냐, 왜 국민이 뽑은 권력이냐 아니냐, 이게 민주주의의 핵심이다. 부정선거 없는데 마치 부정선거가 있는 것처럼 음모론을 퍼뜨리면 안 된다. 왜냐하면 사회 혼란을 조장할 수 있으니까. 하지만 무조건 부정선거는 있지 않을 거라며 방심했다가 이런 일이 하나라도 벌어지면 그때부터 대혼란이 벌어지기 때문에 철저하게 사전에 감시하고 준비해야 하는 것이다. 그 부분에 있어서 지금 선관위에 대한 불신이 커지는 건 정말 불행한 일이다. 공정선거를 감시하고 또 수호해야 할 선관위의 신뢰를 어떻게든 빨리 회복해야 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동정민 앵커는 마지막에 선관위의 신뢰를 빨리 회복해야 한다 이렇게 했는데, 과연 지금 저 썩어 빠진 복맞은 선관위, 선거관리와 관련해서도 지금까지 끊임없이 거짓말을 해왔던 선관위, 여러분도 기억하시겠지만 선관위에 대한 조작 가능성이 제기될 때 기술적으로도 불가능하다고 거듭 강변했던 게 선관위입니다. 그게 새빨간 거짓말로 드러났습니다.
그런가 하면 그 내부에 견제를 받지 않는 틈을 타서 어떤 짓들을 저질러 왔는지는 대한민국 국민이 이제 웬만큼 다 알죠. 저런 선관위가 자체적으로 체질이 바뀔 수 있을지 회의적인 국민이 많습니다. 오죽하면 현재 선관위는 전면적으로 해체하라는 말까지 나오겠습니까? 어쨌든 주류 언론인 채널A에서 이 문제를 본격적으로 양쪽 입장을 균형 있게 소개했다는 것만으로도 지금까지와는 다른 중요한 전진입니다. 앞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과연 수사가 이루어질 수 있느냐가 가장 핵심적인 관심사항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